이 서류 설명해봐, 백설희. 내 아들 호세의 이름이 왜 여기서 나오지? 차가운 분노가 깃든 스텔라 장의 목소리가 고급스러운 응접실의 공기를 칼날처럼 갈랐습니다. 그녀의 하얗게 질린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며 유전자 검사 결과지 한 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맞은편 소파에 앉은 백설희는 순간 얼어붙었지만 이내 가면처럼 부드러운 미소를 얼굴에 띄웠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스텔라 장의 얼음 같은 시선 앞에서 맥없이 부서졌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그저 사소한 말 한마디, 독처럼 퍼져나간 의심의 씨앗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며칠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민세리의 세상은 언니 민경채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너의 엄마야. 그것은 분노에 찬 외침이었고 어쩌면 아무 의미 없는 헛소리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말은 날카로운 가시가 되어 민세리의 머릿속 가장 깊은 곳에 박혀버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단 하루도, 단 한 시간도 편안히 잠들지 못했습니다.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쓴 채 민세리는 어둠 속에서 눈을 멀뚱히 뜨고 밤을 지새우기 일쑤였습니다. 큰언니가 진짜 내 엄마라고. 입술을 잘근잘근 깨물어 터지고 피맛이 배어나와도 불안감은 좀처럼 가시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화가 나서 이성을 잃고 내뱉은 말이라고 치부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기억의 파편들이 자꾸만 발목을 잡았습니다. 어렸을 적 유독 자신에게만 엄격하면서도 동시에 모든 것을 쏟아붓던 큰언니 민경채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다른 형제들에게는 무관심하면서도 민세리가 아플 때면 밤을 새워 간호하고 민세리가 무언가 잘못하면 세상이 무너진 듯 혼을 내던 그 모습. 그것은 단순한 자매의 우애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무겁고 때로는 집착에 가까운 책임감이었습니다. 마치 민세리의 인생 전체가 자신의 것인 양 행동하던 민경채의 모든 행동이 이제 와서야 기이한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는 듯 했습니다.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언니는 나랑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민세리는 고개를 흔들며 필사적으로 의심을 떨쳐내려 했습니다. 그러나 한번 피어오른 의심은 덩굴처럼 마음을 옥죄어왔습니다. 하지만 왜 그렇게까지 내 일에 발 벗고 나섰던 걸까? 마치 모든 게 다 자기 책임인 것처럼. 설마 진짜 내가 큰언니 딸이라서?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민세리를 잠식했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이대로는 단 하루도 더 버틸 수 없었습니다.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불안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서. 며칠을 뜬 눈으로 고민하던 민세리는 결국 새벽녘에 조용히 욕실로 향했습니다. 그리고는 결심한 듯 칫솔 두 개를 꺼내 들었습니다. 하나는 큰언니 민경채의 것, 다른 하나는 자신의 것이었습니다. 플라스틱 칫솔 두 개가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물건처럼 느껴졌습니다. 차가운 플라스틱의 감촉이 손바닥을 파고들었습니다. 민세리는 두 개의 칫솔을 손에 꼭 쥔 채 길고 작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심장이 발소리처럼 크게 울렸습니다. 이제 문제는 누구에게 이 위험한 부탁을 하느냐였습니다. 머릿속으로 가족들의 얼굴을 하나씩 떠올렸지만 선뜻 믿고 맡길 사람이 없었습니다. 공 실장? 그는 아버지의 충신이자 민경채의 사람이었습니다. 큰언니가 하늘을 땅이라 해도 고개를 끄덕일 사람이니 애초에 불가능한 선택지였습니다. 그럼 둘째 언니 민수지는? 민세리는 곧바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둘째 언니는 철저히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일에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이 일을 빌미로 자신을 뒤흔들려 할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큰오빠 민경수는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입이 너무 가벼워 비밀이라고는 단 한 시간도 담아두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그의 귀에 들어가는 순간 온 동네방네 소문이 나는 것은 물론이고 평생의 약점으로 잡혀 이용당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결국 남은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새엄마 백설희. 그래, 새엄마라면 아버지를 제외하고 이 집안에서 가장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 자신과 직접적인 혈연관계가 없기에 오히려 더 객관적으로 이 일을 처리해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세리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백설희의 방문 앞으로 향했습니다. 굳게 쥔 손에는 어느새 축축하게 땀이 배어 있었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문을 두드리자 안에서 다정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백설희는 서재 책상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다가 민세리를 보고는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다정하게 반겼습니다. 세리야, 어서 오렴. 그런데 무슨 일로 그렇게 심각한 얼굴을 하고 있는 거니? 백설희의 따뜻한 음성에 잠시 용기가 났지만 막상 입을 열려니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민세리는 잠시 머뭇거리다 조심스럽게 손에 쥔 칫솔 두 개를 내밀었습니다. 엄마, 제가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
백설희는 민세리의 손에 들린 칫솔을 보고는 의아하다는 듯 눈썹을 살짝 치켜 올렸습니다. 칫솔? 이걸로 뭘 하려고? 무슨 일인데 그래, 세리야? 민세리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려 나왔습니다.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이야기였지만 더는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큰언니가 그냥 실없는 소리를 할 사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혹시나 해서요. 정말 혹시나 그럴 리는 없겠지만 큰언니가 제 진짜 엄마인지 아닌지 유전자 검사를 해보려고요. 말을 내뱉는 순간 민세리는 스스로의 말이 얼마나 터무니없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말을 입 밖으로 꺼내자 짓눌려 있던 무언가가 터져 나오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이거 좀 맡아서 검사 의뢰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저 혼자서는 도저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민세리의 눈빛에는 끔찍한 진실을 마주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이 모든 것이 거짓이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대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큰언니의 말이 제발 거짓이기를 바라면서도 만에 하나 그것이 진실이라면 더는 모르고 살아갈 수는 없다는 절박함이 그녀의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백설희는 잠시 말없이 민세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민세리의 불안과 절박함의 가장 깊은 곳까지 꿰뚫어보는 듯 했습니다. 잠시 후 백설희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민세리의 손에서 칫솔을 받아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온기가 느껴지지 않는 완벽하게 계산된 거짓 웃음이었습니다. 그래, 우리 세리. 마음 한편에 그런 의심의 가시가 박혀 있다면 뽑아내는 게 맞지. 불안한 채로 평생을 사는 건 더 괴로운 일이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의뢰해 볼게. 백설희의 목소리는 봄바람처럼 따뜻했지만 그녀의 눈빛은 그 순간 차갑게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민세리는 미처 그 차가움을 읽지 못했습니다. 백설희의 허락에 민세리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긴장이 풀린 다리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엄마. 며칠 후 민세리는 자신의 방 안에서 차라리 시간이 멈춰버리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을 손에 꼭 쥔 채 초조하게 방 안을 서성였습니다. 몇 걸음 걷다가 멈춰서서 화면을 켰다가 다시 끄기를 수십 번 반복했습니다. 손톱을 물어뜯는 버릇이 또 도져 엄지 손톱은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매분 매초가 지옥 같았습니다. 심장은 제멋대로 쿵쾅거리며 갈비뼈를 부술 듯이 뛰어댔습니다. 민세리의 머릿속에는 큰언니 민경채의 목소리가 끊임없이 메아리치고 있었습니다. 내가 네 엄마야. 처음에는 그저 홧김에 던진 말이라고 저주 섞인 농담이라고 생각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무거운 납덩이처럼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도대체 결과는 언제쯤 나오는 거야? 만약 진짜면 어떡하지? 아니야. 아닐 거야. 제발, 제발 언니가 화가 나서 그냥 한 말이었으면 좋겠어. 제발. 며칠째 뜬 눈으로 밤을 새운 탓에 민세리의 눈은 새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시각 백설희는 자신의 서재에 앉아 유전자 검사기관에서 온 서류 봉투를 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에는 어떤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아주 천천히 마치 중요한 의식을 치르듯 종이를 꺼내든 백설희는 그 내용을 눈으로 훑어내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아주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결과지에 적힌 두 이름, 민경채와 민세리. 그리고 그 아래 명확하게 찍힌 친자관계 성립이라는 글자. 백설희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걸렸습니다. 민경채, 난 이 사실을 지금 세리에게 말하지 않을 거야. 이 카드는 훨씬 더 중요한 순간에 가장 극적인 방식으로 사용해야지. 백설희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미리 준비해둔 가짜 결과지를 꺼내 원본과 바꿔치기 했습니다. 친자 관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적힌 완벽하게 조작된 서류였습니다. 진짜 결과지는 곧장 자신의 명품 가방 속 가장 깊숙한 곳, 비밀 수납 공간 안으로 숨겼습니다. 그리고 조작된 결과지를 원래의 봉투에 다시 넣으며 입가에 얇고 잔인한 미소를 그렸습니다. 모든 것은 계획대로였습니다. 백설희는 아무렇지 않은, 오히려 걱정스러운 표정을 연기하며 민세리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민세리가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한 얼굴로 문을 열었습니다. 백설희는 그런 민세리에게 봉투를 건네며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세리야, 결과 나왔어. 괜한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 큰언니 말은 그냥 홧김에 나온 헛소리였어. 민세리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아들었습니다. 봉투를 여는 그 짧은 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안에 적힌 결과를 확인하자마자 민세리의 눈가에 금세 뜨거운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친자관계 불일치. 그토록 바라던 단어였습니다. 정말 친엄마가 아닌 걸로 나온 거예요?
안도감과 함께 그동안의 불안과 공포가 한꺼번에 눈물로 터져 나왔습니다. 아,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역시 큰언니가 나를 너무 아끼다 보니까 화가 나서 그런 소리까지 한 거였나 봐요. 민세리는 아이처럼 울먹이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리고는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백설희의 손을 꼭 붙잡았습니다. 엄마, 정말 감사해요. 엄마 덕분에 이제야 마음이 놓여요. 제 엄마는 지금 제 앞에 있는 엄마 한 분뿐이에요. 엄마가 제 옆에 계시는 것만으로도 전 충분해요. 백설희는 그런 민세리의 등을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결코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그 눈빛 깊은 곳에는 얼음장 같은 냉기와 치밀한 계산이 번뜩이고 있었으니까요. 그래, 세리야. 지금은 마음껏 안심하렴. 하지만 내가 믿는 그 결과는 모두 내가 만들어낸 가짜일 뿐이야. 진짜 진실은 여전히 내 손안에 있거든. 그리고 이 진실은 언젠가 민경채의 목을 조르는 가장 날카로운 비수가 될 거다. 며칠 뒤 백설희의 계획은 차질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녀는 민세리를 통해 얻은 신뢰를 바탕으로 남편 민두식 회장의 지분을 상당 부분 넘겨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공을 자축하기 위해 스텔라 장의 집을 찾았습니다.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응접실 안에서 맑은 크리스탈 샴페인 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경쾌하게 울렸습니다. 스텔라 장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설희 씨, 축하해요. 결국 민두식 회장 지분까지 손에 넣다니. 정말 대단해. 백설희는 화사하게 웃으며 잔을 부딪혔습니다. 여사님께서 많이 도와주신 덕분이죠. 한참을 웃고 이야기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그때 백설희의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민회장이었습니다. 백설희는 잠시 미간을 찌푸리더니 스텔라 장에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여사님, 저 전화 좀 받고 올게요. 급하게 자리에서 일어서는 순간 그녀의 의자에 놓여있던 가방이 바닥으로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가방의 잠금 장치가 풀리면서 안에 있던 소지품들이 일부 쏟아져 나왔습니다. 스텔라 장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 손짓을 하며 작게 말했습니다. 나가서 편하게 전화받아. 내가 정리해 놓을 테니. 백설희가 전화를 받으며 발코니로 나간 사이 스텔라 장은 바닥에 쏟아진 물건들을 주워 가방에 넣어 주었습니다. 립스틱, 작은 수첩, 지갑. 그러다 그녀의 손에 두툼한 서류 한 장이 잡혔습니다. 무심코 그 종이를 빼내 가방에 넣으려던 스텔라 장의 눈에 들어온 글자들.
유전자 감식 결과 보고서. 그리고 그 아래 선명하게 보이는 이름, 민경채와 민세리. 호기심에 서류를 펼쳐든 순간 그녀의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스텔라 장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서류를 손에 든 채 숨이 막히는 듯 다른 손으로 자신의 목을 움켜쥐었습니다. 친자관계 성립 확률 99.99%. 민세리가 민경채의 딸이라고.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럼 도대체 아버지는 누구라는 거야? 스텔라 장의 머릿속은 순식간에 혼돈에 휩싸였습니다. 그녀가 아는 한 자신의 아들 호세가 죽고 난 뒤 민경채 곁에는 어떤 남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이를? 설마 아니겠지. 세리가 내 아들 호세의 딸일 리가 없잖아. 말도 안 돼. 스텔라 장의 눈빛이 지진이라도 난 듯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손에 쥔 서류를 가만히 내려다보며 엄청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머릿속은 이미 폭풍처럼 몰아치는 의문과 끔찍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내 발코니에서 백설희가 돌아오는 소리가 들리자 스텔라 장은 본능적으로 손에 든 검사 결과지를 자신의 가방 속으로 황급히 밀어 넣었습니다. 백설희는 아무것도 모른 채 다시 자리에 앉았지만 스텔라 장의 가슴은 거세게 요동쳤습니다. 심장이 목구멍까지 차오르는 듯 답답하고 숨이 가빴습니다. 이건 조작된 서류가 아니야. 내가 직접 봤으니 확실해. 그런데 왜 백설희는 이 사실을 나한테 말하지 않은 거지? 왜 이런 엄청난 비밀을 나한테 숨기고 있는 거야? 단순히 민세리를 보호하려는 건 아닐 텐데. 분명 다른 계산이 있는 거야. 백설애, 당신 도대체 무슨 속셈이지? 스텔라 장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혼란과 분노, 그리고 실낱 같은 희망과 두려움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내 입술을 꼭 깨물고 고개를 저으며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지금 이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해서는 안 돼. 아직은 지켜봐야 해. 백설희가 왜 진실을 숨기고 있는지, 어떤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지, 그걸 알 때까지는 나도 모르는 척 가만히 있어야 해. 스텔라 장의 눈빛은 복잡하게 흔들리다가 이내 서늘하고 단단하게 굳어졌습니다. 이제 게임의 판도는 바뀌었습니다. 그날 이후 스텔라 장은 며칠 동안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본 순간의 충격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괴롭혔습니다. 만약 민세리가 정말 자신의 죽은 아들 호세의 딸이라면 그 생각만으로도 심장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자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로 결심하고 민세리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세리 씨, 나 스텔라 장이에요. 시간 괜찮으면 우리 집에 잠깐 들러줄래요? 내가 얼마 전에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서 다리를 좀 다쳤지 뭐야. 요 며칠 집에만 있었더니 너무 무료하네. 와서 말동무 좀 해줘요. 다정하고 부드러운 목소리였지만 그 안에는 날카로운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민세리는 잠시 머뭇거렸지만 평소 존경하던 스텔라 장의 초대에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세리가 스텔라 장의 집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스텔라 장의 시선은 한순간도 그녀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치 사냥감을 관찰하는 맹수처럼 그녀의 모든 것을 샅샅이 훑었습니다. 민세리가 물을 따라 마실 때의 손가락 모양, 책장에서 책을 고를 때의 진지한 미간, 무심코 창밖을 바라볼 때의 아련한 옆모습까지 하나하나 자신의 기억 속에 있는 아들 호세의 모습과 겹쳐보고 있었습니다. 걸음걸이가 낯설지가 않아. 그리고 무언가에 집중할 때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기울이는 버릇. 저건 분명 호세의 모습이야. 스텔라 장의 눈빛은 점점 더 복잡한 감정으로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확인을 위해 결정적인 미끼를 던졌습니다. 거실 탁자 위에 일부러 올려뒀던 호세가 생전에 사용하던 낡은 스케치북과 연필 세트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민세리는 자연스럽게 스케치북으로 다가가 그것을 집어들었습니다. 이거 써도 되나요? 그럼 마음대로 해요. 민세리는 별다른 망설임 없이 연필을 잡더니 창밖의 정원 풍경을 빠르게 그려내기 시작했습니다. 스텔라 장은 숨을 죽인 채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았습니다. 사각사각 연필 끝이 종이 위에서 춤추듯 움직였습니다. 거침없는 선들, 대담한 명암 처리. 순식간에 종이 위에는 살아 숨쉬는 듯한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저 손놀림, 저 눈빛, 호세가 그림 그릴 때 꼭 저랬지. 마치 대상의 영혼까지 꿰뚫어보는 듯한 저 무서운 집중력. 스텔라 장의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의심은 확신이 되어 심장을 찔렀습니다. 호세 딸이 맞아. 분명해. 피는 속일 수 없는 건가 봐. 얼마 후 그림을 완성한 민세리가 무심한 표정으로 스케치북을 내밀며 맑게 웃었습니다.
그냥 심심해서 끄적여봤어요. 좀 어설프죠? 스텔라 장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눈앞의 그림은 분명 자신의 아들 호세의 손끝에서 탄생했을 법한 작품과 너무나도 닮아 있었습니다. 스텔라 장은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것을 애써 누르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현재 응접실. 스텔라 장은 자신의 가방에서 몰래 숨겨두었던 진짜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꺼내 백설희의 얼굴 앞에 던지듯 내밀었습니다. 이 서류 설명해봐, 백설희. 내 아들 호세의 이름이 왜 여기서 나오지? 스텔라 장의 추궁에 백설희의 얼굴에서 마침내 미소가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잠시 스텔라 장을 노려보다가 이내 체념한 듯 차갑게 입을 열었습니다. 보신 그대로입니다. 민세리는 민경채의 딸이고 그리고 아마도 여사님 아드님의 딸이겠죠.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전부 다 알고 있었으면서 날 속인 거야? 감히 내 죽은 아들의 흔적을 가지고 나를 상대로 장난을 쳐. 스텔라 장의 목소리가 절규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그러나 백설희는 조금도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은 때로는 모르는 게 약입니다, 여사님. 이 사실이 밝혀지면 가장 고통스러울 사람은 민세리예요. 그리고 민씨 집안은 풍비박산이 나겠죠. 저는 모두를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한 것뿐입니다. 닥쳐. 그 입으로 감히 세리를 들먹이지 마. 내 속셈을 내가 모를 줄 알아? 넌 이 비밀을 무기로 민씨 집안을 통째로 삼키려 했던 거야. 두 여자의 눈빛이 허공에서 불꽃처럼 부딪혔습니다. 한 명은 자식을 잃은 어미의 분노와 슬픔으로, 다른 한 명은 자신의 욕망을 지키려는 차가운 야심으로 불타고 있었습니다. 길고 긴 침묵 끝에 먼저 입을 연 것은 스텔라 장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해져 있었습니다. 좋아, 서래 씨. 그 카드를 당신 혼자만 쥐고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큰 착각이야. 이제 그 패는 나에게도 넘어왔어. 그리고 나는 당신처럼 비겁하게 숨어서 기다리지 않아. 내 손으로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거야. 내 아들의 마지막 흔적, 내 손녀를 위해서. 스텔라 장의 선언과 함께 두 여자의 위험한 줄다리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큰언니 민경채의 충격적인 한마디에 시작된 민세리의 의심은 새엄마 백설희의 계략에 의해 거짓된 안도감으로 잠재워졌습니다. 백설희는 민세리가 민경채의 친딸이라는 진실을 손에 쥐고 민씨 집안을 차지하려는 계획을 세웠지만 우연한 사고로 그 비밀이 스텔라 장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자신의 죽은 아들 호세가 민세리의 아버지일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한 스텔라 장은 이제 백설희를 상대로 진실을 밝히고 자신의 손녀를 되찾기 위한 전쟁을 시작하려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민세리를 가운데에 둔 채 두 여자의 차갑고도 뜨거운 싸움이 이제 막 그 서막을 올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